박서진과 장민호, 김용필, 하동건, 장성호, 정다은, 양지원, 유지나 등 트로트 명가수들이 트로트 챔피언에 함께 출연했다. 짧은 홍보 영상 속 박서진은 장구를 치며 헛살았네를 선보입니다. 헛살았네는 최근 발매된 박서진의 정규 앨범 타이틀곡 3곡 중 하나입니다. 또한 가수들의 노래도 기대를 모읍니다. 트로트 챔피언 프로그램의 특징은 최신 유행곡은 물론 당시의 레전드 무대까지 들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세련된 트로트 명인 박상철의 노래를 부르는 무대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박서진은 헛살았네뿐만 아니라 옛날 명곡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20년 전 트로트 음악을 재현함과 동시에 국악을 지키고 발전시킨 선배 가수들에게 경의를 표하는 아주 특별한 무대입니다. 박서진의 무대가 감동 폭발을 일으키며 보는 이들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이날 박서진의 무대를 본 가수들은 감격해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MC를 맡은 장민호는 어렸을 때 자주 듣던 노래, 놀러갈 때 할머니 댁에 놀러갔던 그 노래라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이 노래는 장민호에게 할머니와 어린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게 합니다. MC 장민호는 어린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이 노래를 선곡해준 박서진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장민호뿐만 아니라 김용필도 박서진의 무대에 큰 감동을 받았다. 김용필은 박서진이 선곡한 노래가 자신에게 많은 추억을 불러일으킨다고 말했습니다. 김용필이 박서진과 듀엣 무대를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제작진은 방송 시간을 보장하도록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김용필은 박서진에게 조속한 협조 요청을 보냈습니다. 박서진은 실력파 가수로 꼽히며 연예계 친구들과 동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연기와 음악 활동 외에도 박서진은 잘생긴 외모와 착한 매너로도 유명합니다. 화려한 커리어와 팬들의 사랑으로 성장하는 박서진은 앞으로도 대한민국 연예계의 톱스타가 될 것입니다.